다쏘에는 총 열두 개의 브랜드가 있습니다.
네.
그 중에서 카티아라는 제품도 하나의 브랜드고, 오늘은 이제 이 델미아라는 브랜드로 저희가 그 부스를 열고 있고요.
네. 네.
델미아 안에도 이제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다섯 가지 테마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.
네. 네.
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그 디지털 트윈이라는 게 많이 화두가 되잖아요.
네. 네.
결국 이제 디지털 트윈이라는 것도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시뮬레이션을 하는 그런 부분인데, 결국 이제 제조 관련된 우리가 신공장을 짓는다라고 한다라면 제일 먼저 레이아웃에 대한 검토를 할 거고, 그리고 공정을 어떻게 배치를 하고 여기에서 물류 운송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을 하실 건데, 그런 것들을 이제 쓰리디 상에서 전부 플래닝을 해보고 계획을 해보고 검증을 해보자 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이 테마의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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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 두 번째는 그렇게 해서 이제 생산 라인을 다 깔고 나면 이제 에이피에스라고 해서 생산 계획을 세우잖아요.
아, 예. 네.
근데 나름 이제 연구소하고 좀 생산 쪽은 분위기도 틀리고 하시는 업무들이 많이 바-, 틀릴 것 같은데, 일단 계획에서는 대부분이 아직까지는 엑셀을 많이 쓰시더라고요.
네. 네. 네.
네, 근데 엑셀도 좋은 툴이긴 하지만은 이 엑셀 같은 경우에 갑자기 긴급 물량이 중간에 다 키워 들어왔다 하면은 그걸 수정 변경하기가 상당히 복잡하고 휴먼 에러가 발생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부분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 이제 시스타, 시스템화를 하게 되면은 좀 더 수월하게, 그리고 이렇게 내가 변경한 것들이 납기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바로바로 식별이 가능하고, 또 그 원자재 자체를 그 이알피에 있는 기존 데이터를 가져옵니다.
네. 네.
그렇게 해서 어느 시점에 쇼테이지가 나는지 그런 부분까지 이제 판단이 가능하거든요.
네.
잠시 우측으로.
네.
이제 에이피에스는 저희가 이제 이런 그 시스-, 그 툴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얘는 어떤 개발을 하는 툴은 아니고요.
네.
이미 개발은 완료가 돼 있고, 이, 네, 이걸 이제 우리 회사 실정에 맞게 이제 인풋 데이터 그리고 프로세스만 정리하면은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생산 계획이나 이런 관련.
그리고 이제 우측에 보시는 건 이제 저희 그 mes 제품입니다.
네.
엠이에스는 최근에 이제 스마트 팩토리 하면은 가장 먼저 화두에 떠오르고 가장 관심 있어 보-, 하시는 부분인데, 일단은 국내에 mes 업체가 몇 개 정도 있는지 아실까요?
한 뭐 수백 개 있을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삼만 개 있어요.
삼만 개요?
네.
<laughs>
네, 일 인 기업까지 합쳐서.
아, 네.
네. 근데 잘못 구축을 하면은 다음 연도에 그 회사가 없어져요.
네.
그래서 우리는 뭔가 이걸 유지보수하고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데 그걸 전혀 이제 손을 못 대고 사장돼 버리는 케이스가 너무 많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저희는 좀 외산 제품이긴 하지만 저희 같은 이런 제품들은 없어질 일이 없다라는 것들을 좀 홍보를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공장 자체가 우리가 국내에 하나만 있는 경우도 있지만 멀티로 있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? 해외 사이트나 그렇게 사이트가 여러 군데일 때에는 통합 관리를 원활하게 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. 현재 저희 레퍼런스 따지면은 현대 엘리베이터에서부터 이제 중소기업도 여러 군데 좀 진행을 했, 했었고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조 실행단에서 결국에 품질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할 거예요. 그러면 회사에서는 어떻게든 품질에 대해서 그 불량나는 것들을 줄이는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, 그러한 것들이 이제 사 번 영역에서 저희는 다루고 있습니다. 방식은 간단합니다. 제품이 생산되는 데 있어서 생산 요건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을 거예요. 그걸 변수 처리를 하고 그 팩트들을 데이터를 다 집어 넣어 봤을 때에 불량이 날 때에 특정 패턴을 찾아내요. 빅데이터를 활용을 해가지고. 그래서 온도가 몇 도씨 이상, 압력이 얼마 이하 내려가고 습도가 얼-, 얼마 정도 됐을 때는 항상 불량이 나더라. 그 패턴을 찾아내가지고 그걸 이제 그 정의를 한 다음에 실제 제조 mes 쪽에서는 그 패턴이 그 범위 안에 들어오지 않도록 관리를 하는 방식으로 해서 불량을 줄이는 그 방식으로 취하고, 실제 이제 스마트 등대 공장 사업 같은 경우에 사 단계로 가게 되면 에이아이, 빅데이터 그런 걸 활용을 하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단계까지는 가버려야 그 사 단계 조건에 이제 충족시키는 그런 단계가 될 거고요. 그다음에 오 단계는 그 서플라이 체인. 아무래도 이제 회사라는 게 뭐 국내 기업, 국내에서만 운영을 하면 상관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뭐 글로벌 공급망을 자재를 뭐 해외에서 가져와야 된다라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뭐 해외에다 딜리버리를 해야 된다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있을 때에는 이제 그걸 최적화시켜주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보면 되는데, 실제로 저희가 지난달에 끝낸 게 현대제철 프로젝트가 끝났습니다. 그게 이제 어차피 배라는 거, 컨테이너 선이라는 것들은 이제 정해진 그 운행 일자 같은 것들이 있을 거고, 또 그러한 것들이 항구에 이제 접안한 접안 계획이 있을 거고, 또 도착해서 수송하는 그 여러 가지 이제 단계들이 있을 건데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최적화 해가지고 비용을 최소화시킬 수만 있다라면 오천억에서 오 퍼센트만 세이브 시킬 수만 있다 하더라도 이백오십억이잖아요. 예, 그런 관점으로 이제 접근하고 있는 게 에스씨엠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다쏘 시스템 자체가 오늘은 또 이제 제조만 나왔지만 연구 개발단에서 그리고 뭐 제약이든 화학이든 또 배합 관련된 부분 다양하게 영역에서 좀 지원을 하고 있으니까 혹시 이제 필요하신 부분 있으면 전문가 소개해서 만나셔가지고 좀 얘기를 나눠보시는 것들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러면은 디지털 트윈 같은 경우는 어떤 솔루션?
네. 디지털 트윈은 이쪽 영역이긴 한데요. 예, 디지털 트윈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하시는 일 자체가 저희는 이제 두 가지가 그 사례가 있다라고 봅니다. 하나는 신공장을 지-, 지을 때, 두 번째는 우리가 어떤 커스터마이징된 장비를 개발하고자 할 때에, 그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, 신공장 컨셉은 가장 일반적인 컨셉이에요.
아, 예. 네.
가장 먼저 레이아웃에 대한 검증을 할 거고, 거기다가 우리가 그 조립 순서를 어떻게 가져갈 거냐, 제품에 거기에 따라서 설비 배치가 이제 들어갈 거고요. 그러고 나서 그러면 그 레이아웃 상에서 어떤 장소에 집하 장소가 있을 거고, 출차, 출하, 뭐 입고 그런 그 라우팅 검토를 할 거고요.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부 할 수 있는 게 이제 이쪽 영역에서 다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물류 분석을 하는 거죠. Utilization을 전체적으로 고르게 가져가면서 일일 생산량이 우리 조건에 맞춰지는지 안 맞춰지는지에 대한 최종적인 검토가 끝나면 이제 그 디지털 트윈 앞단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요. 그리고 이제 장비 개발단으로 가버리면 이제 보통 장비 개발의 프로세스를 보면 설, 제품 설계를 하고 시제품을 제작을 하고 거기에다가 제어를 연결을 해서 실제로 우-, 동작을 시켜보고 문제점을 찾아내서 다시 재설계하고 재, 제작하고 그런 순서로 한다는 거죠. 근데 우리는 쓰리디 데이터에다가 신호를 바로 매핑을 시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쓰리디 상에서, 컴퓨터 상에서 모든 테스트를 다 끝내고 하면은 시제품 제작 비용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게 이제 두 가, 두 번째 컨셉입니다.
근데 그 지금 설비 얘기하셨는데 설비가 굉장히 여러 종류의 설비가 있잖아요.
네. 네.
기본적으로 뭐 많이 쓰는 뭐 컴프레서나 이런 것도 있지만은 예를 들어서 그 저희 고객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쪽에 고객들이 많은데 거기 같은 경우는 좀 일반 그런 설비들이 아니라 뭐 이렇게 뭐 제약 쪽에 설비들이 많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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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뭐 분리할
어차피 통신 규격만 있으면 돼요.
아니 그 네.
네. 제일 좋은 건 그게 이제 스카다든 오피씨든 데이터가 모이는 게 제일 좋고요.
예, 예, 예.
어차피 그냥 오피씨에다 다이렉트 물려갖고 다 해버리면 되니까.
거기 뭐 스카다의 데이터들이 있죠.
네. 그게 제일 쉬워요. 오히려 방금 말씀하셨듯이 저 설비가 어떤 설비도 잘 모르는데 통신 규격만으로 해갖고 뭔가 찾아내려면 더 힘들어요. 근데 스카다나 오피씨가 있다라면 어려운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.
그러면은 그분들이 이제 만약 디지털 트윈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직접 그거를 소프트웨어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그 업무를 해주시는 거예요.
네. 그럼요. 그것까지 하지 않으면 팔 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실제 우리가 운용을 하겠다고 한다면 저희가 공동 프로젝트를 제안드려서 같이 해요. 그러면서 뭐 두 달이 됐든 세 달이 됐든 저희가 기술 전수를 같이 해드리는 거죠.
그 뭐 저 영어.
네.